자, 이번에는 상가 천장에 달린 에어컨 그거 그냥 장식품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가 임대차 계약하시기 전에 여러분 이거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요금 폭탄을 맞거나 겨울철에 바들바들 떨게 돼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이건 순전히 제 얘기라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사업체가 총 3군데를 가지고 있거든요. 3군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군데에는 개별 에어컨이 2대가 설치되어 있는 곳을 계약을 했고요. 그 다음 계약한 곳은 다 공실에다가 제가 계약을 해서 한 군데는 부동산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다른 한 군데에는 지금 공간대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천장에 달려있는 게 개별 에어컨이 아니고 FCU라고 해서 중앙냉난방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FCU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되게 분쟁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에어컨 달렸네. 저거 히터 달렸네. 그러면 이제 냉난방기 비용을 안 들겠다 개꿀 하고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사무실 계약하거나 사업체 계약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돈 2배 3배 쓰게 되실 거예요. 이 상가 계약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 가장 많이 당하는 게 바로 이 냉난방기입니다. 공인중개사인 저조차도 이럴 줄은 몰랐어요. 본의 아니게 사기를 쳐버리게 돼버렸다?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이게 매립형 에어컨 같이 보이지만 이게 진짜 정체는 중앙냉난방기, 즉 FCU라고 합니다. FCU는 별도로 돈을 들이지 않아도 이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에어컨 혹은 히터 그렇게 보이지만, 그런데 이게 아주 높은 확률로 함정카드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결과부터 말을 하자면 여러분, 대기업이나 호텔처럼 이 단일 주체가 직접 운영하는 그런 빌딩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FCU는 무용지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가동을 할 때 드는 비용이 엄청 크기 때문에 같이 쓰는 사람들이 없으면 돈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한 달 사용하는데 뭐 냉방비 100만 원, 난방비 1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세 달만 써도 300만 원인데 여러분 300만 원이면은 진짜 품질 좋은 개별 냉온풍기 구매해서 직접 설치해도 여러분 300만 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쓰시면은 에너지비만 거의 한 1000만 원 나온다는데 그거 개인이 쓸 수 있나요? 못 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나오냐? 그건 바로 공실 때문입니다. 이 FCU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서 냉난방 장치를 한번 1차로 가동을 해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이 건물을 전체적으로 데울 수 있는 초대형이기 때문에 한번 가동하는 데 들어가는 최저값이 되게 비쌉니다. 근데 이제 장점이 하나 있는데 한번 가동하게 되면은 어쨌든 이 대형 빌딩의 전체 냉난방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유지비 자체는 되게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시동 거는 건 되게 비싼데 시동만 걸어 놓으면은 기름을 거의 안 먹는 그런 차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저 비용은 비싸지만 최대 비용도 저렴하기 때문에 대형 빌딩 기준으로는 전체적으로 가동을 한다고 따지면은 FCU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중앙에서 컨트롤하고 공실이 없다는 환경하에서 FCU가 개별 난방에 비해서 월등히 전력 소비량이 줄어듭니다. 심지어 이제 이 사용되는 연료를 열병합 발전소 같은 대형 발전소에서 이제 떼와서, 그러니까 파이프를 연결해서 쓰는 거라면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주상복합이나 프라자 상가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개별적인 상가예요. 즉 따로따로 움직인다는 말이죠. 이게 왜 문제냐? 이 중앙냉난방 장치는 어쨌든 내가 쓰기로 마음먹으면은 중앙냉난방 장치를 가동시키는 비용을 n분의 1로 나눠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동비가 월 1,000만 원으로 들어간다. 근데 여기 이 건물 내에 총 100개의 호실이 있어서 모두가 이 FCU를 트는데 동참을 하게 되면은 연료비가 한 달 연료비가 월 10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겠죠. 근데 만약에 공실이 많다. 그래서 100개가 아니라 50개, 아니 10개밖에 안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월 난방비가 100만 원씩 나오게 됩니다. 어떤 자영업자가 냉난방비로 월 100만 원씩 지출할 수 있을까요? 대형 업체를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 FCU를 쓰는 게 되게 꺼려지고 망설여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냉난방비를 구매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한번 더 발생합니다. 이 FCU를 자체 발전으로 굴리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여름 냉방비는 비싸도 겨울 같은 경우에는 전기만 끌어다 쓰기 때문에 비용이 일반 히터랑 비슷한 곳도 있지만, 또 어떤 곳은 겨울 난방을 위해서 열병합 발전소에서 끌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에서 끌어오는 연료를 계속 사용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가동시키면 멈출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그러면 여름에는 개별 에어컨을 쓰고 겨울에는 히터 써야지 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에어컨만 구매했다가 막상 겨울이 되니까 야, 히터를 못 쓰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더군요. 결국에는 히터가 되는 냉난방기를 교체해야 되니까 이중 지출이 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이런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로우려면 그냥 애초에 냉난방기가 없는 데 들어가서 냉난방이 되는 인버터형 냉난방기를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만약에 그렇지 않다가 이제 에어컨만 샀다가 낭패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자, 좀 더 자세히 들어가서 FCU가 뭐냐? 여러분 FCU는 Fan Coil Unit의 약자인데요. 건물의 난방과 냉방 시스템에 사용되는 장치를 말하는 거예요. 이 천장에 달려있는 게 달려있는 형태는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세대마다 따로 굴리느냐, 아니면은 지금 보이는 이런 큰 건물에서 중앙 냉난방 방식으로 큰 기계를 가동을 시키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상업 건물, 뭐 호텔, 병원, 그 다음에 초대형 주상복합 아파트는 이런 실내 온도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 FCU를 도입하고 있고요. 내가 이 건물을 통째로 사용하는 CEO 혹은 대표라면은 중앙냉난방을 쓰는 게 당연한 방식이지만, 내가 소형 사무실에서 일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집에서 사용할 목적이라면은 개별로 사용하시는 게 더 이득일 수 있습니다. 단체로 뭔가를 쓴다라는 게 단체가 모두 참여했을 때에는 비용을 아낄 수 있겠지만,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개인적인 성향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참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무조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잠깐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 중앙난방과 지역난방도 한 번 더 살펴보셔야 돼요. 중앙난방은 하나의 건물, 그러니까 아파트나 오피스 등에서 직접 이제 중앙 보일러를 통해서 각 세대나 공간에 그런 난방과 냉방을 공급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역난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지역, 특히나 이제 인천에 있는 송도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열병합 발전소에서 직접 이제 파이프를 통해서 그 아파트로 온기를 보내주는 그런 방식이에요. 겨울에 이제 난방을 틀려면은 열병합 발전소에서 뜨거운 물 좀 보내주세요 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열을 보내주는 그런 방식이라는 건데, 쉽게 말해서 열병합 발전소에서 이 열기를 받지 않으면은 그 건물은 아무도 난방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송도에 일하는 곳이 이 두 가지에 다 걸려버렸어요. 여러분 여름대로 비싸다고 FCU를 가동 안 하기 때문에 냉방기를 구매를 했고, 이게 에어컨만 구매를 했더니 겨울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전기 방식이 아니고 열병합 발전소에서 지역 난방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가동률이 떨어져서 히터도 안 돌아가요. 완전 청천벽력이죠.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냉난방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지만 최소 정도로 유지하고 개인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그리고 혹은 이제 내가 들어간 이 건물이 좀 공실이 조금 있다. 그러면 여러분 개별 난방이 최고고요.
냉난방기를 직접 설치하시는 것이 가장 이롭습니다. 뭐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는 중앙난방 플러스 FCU가 가장 좋은 건 사실이지만 개인에게는 그냥 개인의 사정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자, 오늘의 결론은 상가나 사무실을 구한다면 천장에 냉난방기 달렸다고 절대 안심하지 마시고요. 당연히 못 쓴다고 생각하는 게 정신건강에는 더 이롭습니다. 냉난방 인버터 구매비와 설치비는 반드시 창업 비용에 추가하시길 바랍니다. 스타벅스가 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스타벅스는 어딜 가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개별 냉난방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곳만 해도 이제 그리고 중앙 냉난방을 쓰다가 갑자기 중앙 냉방 비용이 많이 올라가니까 저 그럼 이제부터 개별 난방으로 쓸게요. 이런 스타벅스도 제가 실제로 봤고요. 어쨌든 갑자기 대처하지 못하는 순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이라도 개별 냉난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뭐 창업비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겠지만 나중에 가서 이중지출 혹은 마음고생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FCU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창업하시는 분이라면 요 사소한 부분이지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한번 정리하고 나면 절대 잊지 않는 부동산 지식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한다고 수고하셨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시고 나면 여러분 가입하기 버튼 나타나거든요. 한 달에 990원으로 제 채널에 회원이 되어주시면 제가 이 여러분 부동산 공부를 위해서 온전히 부동산 연구하는 데 집중할 수 있으니까 결국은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우리 모두가 좋은 그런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990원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